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오늘 공업수학 Part A-1의 이제 고계 상미분 방정식 할 건데요. 자, 이때 동안 우리가 이제 일 계 상미분 방정식과 그리고 이 계 상미분 방정식 했었죠. 그렇죠? 고계 상미분 방정식은 이제 삼 계 이상의 상미분 방정식을 통틀어서 저희가 고계 선형 상미분 방정식이라고 그러는데, 얘도 이제 이 계 상미분 방정식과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제차가 있고 비제차가 있는데, 오늘은 그 제차 선형 상, 고계 제차 선형 상미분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고계 제차 선형 상미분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이제 그것 중에서 상수계수에 대한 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수계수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고계 제차 선형 상미분 방정식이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렇게 나타나고, 제차라는 거는 우리가 우변이 제로라는 소리고, 그렇죠? 그리고 고계라는 거는 이 n이 이제 이를 초과하는 거죠. 그게 삼 이상인 거죠. 그렇죠? 그럼 상수 계수는 우리가 이 계수들이 있죠. 이 계수들이 상수라는 겁니다. 그렇죠? 일반적으로 상수는 아니지만은 우리가 이 계수들은 이제 상수가 되면 이제 상수 계수 이제 제차 선형 상미분 방정식이 되죠. 그렇죠? 그러면은 고계 제차 선형 상미분 방정식의 해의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면요. 그러니까 미분 연산자를 이용해서 알 수 있는데, 얘를 갖다 우리가 얘는 dy죠. 그렇죠? y고 d가 어떻게 d는 이제 d dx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dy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걸 대입을 하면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안에 있는 게 근데 상수 계수기 때문에 이게 n차 방정식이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고계 제차 선형 상미분 방정식을 푼다는 거는 n차 방정식 푸는 것과 똑같죠. 이게 제차 상미분 방정식도 우리가 이 차 방정식을 푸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 방정식 우리가 이 방정식 해를 우리가 이 방정식을 특수 방정식이라 그러고, 그렇죠? 그리고 이 방정식의 해를 해가 우리가 이제 그 exponential 함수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d가 이제 뭡니까? 해가 상수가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y를 곱하면은 dy dx가 상수 c 곱하기 y가 되고, 얘가 변수 분리를 하면 exponential 형태의 그 지수함수 형태가 되고, 그렇죠? 얘는 이제 해가 되니까 그렇죠. 해는 x가 이제 x가 되겠죠. 그렇죠. x가 되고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돼서 해의 형태가 이계 제차 상미분 방정식과 마찬가지로 이런 형태가 되는 걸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반 해는 저희가 일반해는 이제 n개니까 n개니까는 일반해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나오고, 그렇죠? 얘 뭐 얘는 exponential 람다 원엑스, 얘는 뭐 exponential 람다 투엑스 이렇게 나와야겠죠. 그렇죠? 람다 원, 람다 투가 이 특성 방정식을 해죠. 그렇죠? 이치엔이 exponential 람다 nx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렇죠? 근데 이게 해가 되려면은 와이 원, 와이 투, 와이엔이 다 일 차 독립이 돼야 돼요. 일 차 독립이란 거는 n개의 해가 기저가 된다는 소리, 그렇죠? 그 조건 우리가 이계 제차 상미분 방정식을 했던 것과 같이 Wronskian이 제로가 안 돼야 되죠. 그렇죠? 이 Wronskian 행렬식을 얘기하는데 어, 이렇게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 그렇죠? 이계 제차 상미분 방정식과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중복해가 발생하는 경우, 그러니까 이 특성 방정식이 중복해가 되면은 이게 지금 와이 원, 와이 투 이렇게 와이엔이 일 차 독립이 안 되죠. 그렇죠? 일 차 종속이 되기 때문에 다른 해를 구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계 제차 상미분 방정식에서는 어, 계수 내림으로 구했죠. 여기서는 좀 이제 다르게 한번 구해 볼게요. 여기서는 이렇게 구할 수, 여기서 우리가 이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해의 형태가 exponential 람다 x가 된다고 했죠. 그렇죠? y 해 형태가, 그렇죠? 그럼 y를 우리가 람다에 대해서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얘를 이렇게 되겠죠. 람다에다가 exponential 람다 x가 되는데, 그렇죠? 람다에 대해서 미분한다는 x를 상수로 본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얘는 x의 exponential 람다 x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똑같습니다. 얘도 이제 양변을 람다에 대해서 미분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얘를 람다에 대해서 미분하면 어떻게, 이래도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되겠죠. 얘가 dd 람다가 되고 어, exponential, 그렇죠. 얘가 람다 x의 n승이죠. 그렇죠? n번 미분한 거죠. 그렇죠? 이렇게 되니까, 그렇죠? 이제 d d 람다 안으로 들어가면 얘가 어떻게 됩니까? 얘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되겠죠. 얘는요. d d 람다의 exponential 람다 x의 n번 미분한 거니까 얘가 x exponential 람다 x의 n번 이렇게 되죠. 그렇죠? 다 똑같이 저렇게 하면은 그 얘도 이제 람다에 대해서 미분하고 얘도 람 똑같이 미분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돼서 결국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되니까는 결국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안에 있는 놈도 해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얘도 이제 보면은 x exponential 람다 x가 해가 되고 또 얘를 갖다가 또 얘도 또 얘 자체를 또 람다에 대해서 미분하면은 우리가 똑같이 이렇게 되겠죠. 람다 미분하면은 x제곱 exponential 람다 x의 n승 더하기 쭉 가서 x제곱 exponential 람다 x가 제로 이렇게 되니까 얘도 해가 되고, 그렇죠? 계속 하면 또 얘도 해가, 이렇게 해서 우리가 n개의 서로 다른 기저의 해를 구할 수 있다, 그렇죠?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되냐면은 y가 만약 y가 이제 이 특성 방정식의 해가 예를 들어서 람다 마이너스 람다 n이 n의 람다 마이너스 람다 일의 n승 제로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씨원의 exponential 람다 일 x 더하기 씨투엑스의 exponential 람다 일 x 더하기 씨쓰리엑스 제곱 exponential 람다 일 x 이렇게 나가겠죠. 그렇죠? 더하기 cn xn 마이너스 일 exponential 람다 일 x 이게 되는 거죠. 일반해가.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기저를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죠. 그렇죠? 그럼 특수해는 이제 이계 제차 상미분 방정식과 마찬가지로 이제 어떤 초기 조건을 통해서 구할 수 있는데, 일반해가 지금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게 미지수가 n개가 있으니까 초기값이 n개의 초기값이 필요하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저희가 예제를 통해서 한번 구해볼게요. 예제를 통해서 일반해만 한번 구해볼게요. 일반, 얘는 이제 특수 이 초기 조건이 없으니까 일반 해겠죠. 해가지 일반 해를 얘기하는 거, 그렇죠? 일반 해를 구하면은 얘가 어떻게 됩니까? 얘가 특성 방정식이 어떻게 되냐면은 특성 방정식이 이제 삼 개니까 람다 삼 승 마이너스 람다 제곱 플러스 백 람다 마이너스 백이 제로죠. 그렇죠? 이제 삼 차 방정식 푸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삼 차 방정식은 얘가 만족한 람다를 하나 구해가지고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를 하면 됩니다. 그렇죠? 람다 대체 일을 집어넣으니까 성립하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일, 마이너스 일, 백, 마이너스 백 조립제법 하면 일을 하면 내려오고 곱하면은 일이 되고 영이 되고 곱하면 영이 되고 백, 백, 영 이렇게 되죠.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 람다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얘는 제곱짜리니까 람다 제곱 플러스 백이 되겠네. 그렇죠? 이게 제로니까. 그렇죠? 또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를 얘는요 어떻게 되냐면은 람다 마이너스 일 람다 플러스 십 아이, 그렇죠? 람다 마이너스 십 아이가 제로니까 람다가 일, 십, 마이너스 십 아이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이, 이 켤레 복소수는 우리가 사인 코사인 함수가 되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y는 어떻게 돼요? 씨원의 exponential x 일 곱하기 이, 일이죠. 일 곱하기 x 일이 되고 씨투의 코사인 십 엑스 더하기 씨쓰리의 사인 십 엑스 이렇게 되겠죠. 이게 일반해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어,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이제 일반해를 구하고 이제 선형 독립 판단하라고 했으니까 Wronskian이 제로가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떻게 되냐면은 얘는 자, 특성 방정식이 오 계, 오 계 제차 상미분 방정식이죠. 그래서 람다 오 승 마이너스 람, 삼 람다 사 승 플러스 삼 람다 삼 승 빼기 람다 제곱이니까 얘가 람다 제곱을 뽑으면은 람다 삼 승 마이너스 삼 람다 제곱 플러스 삼 람다 빼기 일이고, 그렇죠? 얘도 인수분해 람다 제곱에 람다 마이너스 일의 삼 승은 제로죠. 그렇죠? 람다하고 영하고 일이죠. 그렇죠? 얘는 삼중근이고 얘는 중근이다. 그렇죠? 그럼 어떻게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y가 씨원 항상 그 제차 방정식에는 지수함수 형태로 exponential 영 곱하기 x 더하기 씨투의 exponential 영 곱하기 x 두 개가 선형 독립이 아니니까 얘에다가 우리가 x를 곱한다고 했죠. 그렇죠? 그래서 씨쓰리 exponential 일 곱하기 x 그 일이니까 그렇죠? C, 씨포의 exponential 일 곱하기 x 더하기 씨파이브의 exponential 일 곱하기 x인데 얘가 이제 이 세 개가 지금 선형 독립이 아니니까 x, x제곱 이렇게 되죠. 그렇죠? 씨파이브의 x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거죠. 그러면 하면은 정리하면 씨원 더하기 씨투 어, x, 그렇죠? 씨투엑스고 더하기 씨쓰리, 아 이게 씨투죠. 그냥 씨투 아 x 씨투엑스고 씨쓰리 exponential x고 더하기 씨포의 x exponential x 더하기 씨파이브의 x제곱 exponential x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일반해가 선형 독립이 되는지 알아보려면 어, Wronskian이 어떻게 되냐면은 행렬식이죠. 그렇죠? 와이원이 지금 일, x, exponential x, x exponential x, x제곱 exponential x고 미분하면 제로, 일이고 그렇죠? x고 그렇죠? exponential x 더하기 x exponential x고 얘는 x제곱 exponential x 더하기 이엑스 exponential x 얘를 또 미분하면 제로고 얘 미분하면 제로고 이엑스고 그렇죠?
이엑스고, 그렇죠? 이엑스고 얘가 이엑스, 이엑스 더하기 엑스, 이엑스고, 그렇죠? 얘는 x제곱 이엑스 더하기 이엑스, 이엑스 더하기 어, 얘가 이엑스, 이엑스 더하기 저 이, 이엑스 이렇게 되죠. 그렇죠? 그러면 얘가 사, 사가 되고 얘가 더하기 이이엑스 이렇게 되고 얘 제로, 제로고 이엑스고 이이엑스 더하기 삼이죠. 삼이엑스 더하기 엑스이엑스 이렇게 되고 영이고 얘도 얘 위에 거 한 번 더 미분하면 얘도 이엑스고, 그렇죠. 위에 거 한 번 하면 삼이엑스고 어, 더하기 어, 얘가 사죠. 사이엑스에다가 엑스이엑스 이렇게 되고, 그렇죠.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얘는 어, 얘는 이 엑스제곱 이엑스, 그렇죠. 나오고, 그렇죠. 얘는 얘를 미분해 이엑스, 이엑스, 그렇죠. 얘를 미분하면 그 사엑스 이엑스니까 육엑스 이엑스가 되고, 그렇죠. 그리고 얘를 x 미분하면 사이엑스에다 이엑스니까 육이엑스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 얘는 또 x제곱 이엑스 되고 얘는 이엑스 이엑스고 육엑스니까 팔엑스 이엑스가 되고 십이이엑스 이렇게 되죠. 그렇죠. 또 우리가 이제 행렬식 구하려면은 어, 오행 이제 오, 오, 이 행렬이 오열 오 바이 오 행렬인데 여기만은 하나의 행이나 열을 이제 선택을 하죠. 얘를 선택을 하면은 영이 되는 건 해줄 필요가 없고 일이 되는 걸 하면은 얘가 일 곱하기 얘를 포함한 행과 열을 제외한 나머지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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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게 되는데, 그렇죠? 얘가, 그렇죠? 얘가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고 곱하기 마이너스 일에 일 행 일 열에다가 일, 영, 영, 영에다가 이엑스 뭐 이렇게 되겠죠. 이게 되고 그리고 얘, 얘 영만 이걸 뽑아주면 얘와 얘를 제외한 나머지 얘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돼요. 얘는 일에다가 결국에는 이거를 뺀 얘죠. 그렇죠? 이엑스, 이엑스, 이엑스고 나오면 되는데 얘가 지금 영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얘는 선형 독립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고계 제차 상미분 방정식의 어떤 풀이 방법과 어떤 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 이계 제차 선형 상미분 방정식의 연장선상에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저희가 중근이 나올 때는 저희가 이계 제차 상미분 방정식에서는 계수 내림을 했는데, 얘는 이제 람다에 대해서 미분을 해서 우리가 이제 다른 기저를 이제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